안녕하세요. 이리스타로입니다. 오늘은 주간운세 일월 넷째 주, 예, 일월 이십삼일에서 일월 삼십일일까지 예, 보겠습니다. 오늘은 세 가지 컬러만 가지고 보겠습니다. 검정색, 오늘은 단색을 보겠습니다. 검정, 하얀색, 빨강 이렇게 세 가지 컬러를 놓고 음, 일월 마지막 주, 예, 그리고 연휴가 끼었죠. 예, 명절. 음, 그래서 어, 간단하게 <laughs> 보겠습니다. 검정 컬러, 네, 하얀색은 잘 보이지 않지만 가운데 하얀 컬러, 그리고 네, 빨강 이렇게 세 가지 컬러를 선택하겠습니다. 간단하죠, 그냥. <laughs> 검정, 하얀, 예, 선택할 수 있는 색깔이 뭐 많지가 않으니까 음, 저는 오늘은 하얀 색깔 선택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이 벌써 한 달이 다 가고 있습니다. 예, 시간이 참 빨리 가죠. 음. 일월 우리가 새해를 맞아서 예, 일월 셋째 주까지 보내고 음, 마지막 주를 예, 맞이하는 거죠. 예, 그러면서 또, 어, 이제 한 달을 보내는 주. <laughs> 참 시간은 빠르고도 빨리 갑니다. 세겠습니다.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땡. 예, 그럼 검, 음, 빨간 컬러부터 하겠습니다. 빨간 컬러 선택하신 분들, 예, 일월 보내면서, 예, 마지막 주, 어, 넷째 주를, 예, 보내는 이십삼 일부터, 예, 삼십일 일까지 이렇게 보겠습니다. 먼저 세 장의 카드로, 예, 보고요. 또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 보고요. 또 추가적인 카드가 필요할 것 같으면은, 예, 추가 카드를 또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네, 빨간 컬러 선택하신 분들. 예, 첫 번째 카드는 그 심리적인 마음의 카드가 나왔습니다. 어떤 내 내면에서 어, 갈등이 생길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라는 거죠. 이거는 어, 대인관계, 어떤 사람들과의 어떤 갈등이 내가 만드는 겁니다. 예. 누군가의 어떤 외적으로 부닥치는 것보다 내 마음에서, 예, 대인관계, 어, 갈등이 생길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예, 이거는 어, 반대 의미로는 갈등을 만들지 마시라는 거죠. 음, 이 갈등은 부정적인 갈등이기 때문에 굳이 내가 만들어서 그 갈등을 크게 어, 할 필요가 없는 거죠. 예, 부정적인 거기 때문에. 그래서 빨간 컬러님들은 어, 이번 주에 어, 마음의 어떤 갈등들이 생길 것 같으면 그 갈등은 싹 없애라는 겁니다. 꼭 불필요한 거니까요. 네, 긍정의 메시지로, 예, 그 갈등을 어, 긍정으로 전환을 시켜서 좋은 또 의미로, 예, 하시면은 훨씬 내가 마음이 좀 편할 겁니다. 두 번째 메시지는 스스로 자초한 딜레마에 빠지다라는 건데, 예, 내가 무언가를 해놓고 내가 지친다라는 거죠. 예, 저번 주, 뭐 저번 달에 같은 어떤 반복된 실수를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내가 알아요. 음, 내가 알면서도 어떤 같은, 어, 일을 반복해서, 어, 또 한, 해놓고 내가 왜 그랬을까라는 후회를 할 수 있다라는 거니까 내가 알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미리, 어, 그런 생각이 들 것 같으면 안 하면 되겠죠. 네. 스스로 자초한 딜레마에 빠지다. 예, 같은 일을 반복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일을 하지 않으면 된다라는 거고요. 세 번째 메시지는 목돈이 들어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예, 이거는 들어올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 거니까, 음, 기대를 해봐도 되겠죠. 예, 목돈이 나에게, 예, 어떤, 어, 어떤 형태로든 뭐 들어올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으니까, 예, 어쨌든 들어오면 좋겠죠. 음, 그리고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로는, 네, 행운의 메시지는 월드카드, 어떠한 일이 됐건 뭐 대인관계가 됐건 나에게 적용이 되는 지금까지 해오는 일에 있어서 어떠한 끝맺음이 될 수 있다, 완성이 될 수 있다. 예, 그거는 좀 홀가분할 수 있는 겁니다. 예, 뭐 백 퍼센트의 홀가분함은 아니지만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의 어떤 홀가분함을 내가 느낄 수 있는 끝맺음, 완성이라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때는 좀 내가 뭐 백 퍼센트 완전히 시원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음, 내가 그거를 만족해야 합니다. 예, 이게 나에게 행운을 주는 거니까 내가 그걸 잘 캐치를 해야 되는 거죠. 예, 그리고 또 이제 이 카드는, 어, 만약에 또, 어, 빨간 컬러님들께서 나에게 적용이 되는 거, 어, 우리 궁합이 좋나요? 뭐 우리 궁합이 좀 궁금하신 분들은 궁합은 굉장히 좋은 카드로, 예, 또 볼 수 있고요. 예, 또, 어, 조언의 메시지로는 어, 건강을 걱정하시는 분이 있다면 건강은 조금, 예, 조심하라고 합니다. 스트레스 받는 거요. 예, 스트레스 받고 신경 많이 쓰신 분들은 스트레스를 좀 내려놓고 내 건강을, 예, 더 먼저 신경 쓰시는 또 조언의 메시지니까 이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빨간 컬러님들, 어, 일월 마지막 주, 네, 잘 마무리하시기 바라고요. 네, 건강, 음, 그리고 마음을 조금 너무 조급하게, 어, 생각하지 마시고 좀 여유를 가지는 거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하얀 컬러 선택하신 분들, 예, 보겠습니다. 일월 마지막 주. 아이고, 카드가. 네, 하얀 컬러 선택하신 분들 첫 번째 메시지는 냉정하시라고 합니다. 어, 이성적으로, 예, 감정에 이끌리지 마시고요. 어, 지금도 어떻게 보면은 저번 주든 냉정하려고 많이 지금 해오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번 주도, 어, 역시나, 어, 아직까지 감정에 내가 이끌려서 뭐 이렇게 흔들리지 마시고요. 이성적으로, 예, 현실적으로 좀 냉정하고, 네, 주관적인 어떤 판단이 필요한 그런 한 주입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어떤 감정적인 면에 흔들리지 마시고 현실적인 거, 예, 잘 직시해서, 예, 냉정한 한 주가 또 필요하십니다. 네, 내면의 어떤 이성적인, 네, 주관적인, 음, 예, 좀 현실을 직시해서, 예, 보시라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 메시지는, 어, 금전의 흐름이라던가 대인관계 흐름, 일의 흐름 전반적으로 굉장히 흐름이 좋습니다. 그리고 사람들도 나랑 소통이 되는 사람들, 어, 다 이번 주는 좀 이렇게 원활하게 잘 흘러갑니다. 예, 나랑 소통되는 사람들도 좀 많이 있고요. 예, 금전의 흐름도 좋고 일적인 흐름도 좀 이렇게 무난하게 잘 흘러가는 또 전체적인 흐름들은 다 좋은 또 한 주입니다. 어, 세 번째 메시지는, 어, 백마탄, 음, 기사, 어, 맹목적인 사랑, 조건 없는 사랑, 변하지 않는 사랑. 예, 뭐 내 옆에 이런 사람이 있다면 변하지 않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어, 또 하얀 컬러 선택하신 분들은 어, 약간 그런 지고지순한 사람들, 예, 한 사람만을 바라보는 성격이라는 거죠. 예, 그리고 이번 주는 좀 어, 낭만적인 소년 소녀 같은 그런 한 주를 보내시래요. 네, 너무 이렇게 막 급급하게 어, 어, 한 주를 보내지 마시고 좀 순수한, 음, 좀 이렇게 센치한 한 주 <laughs> 보내시라는 거죠. 그럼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로는, 행운의 메시지로는 좋은 소식이 온다고 합니다. 음, 좋은 소식, 예, 뭐 내가 기다리고 있었던 좋은 소식이라던가, 뭐 문서라던가 합격, 승진, 어, 어떤 여러 가지로 내가 기다리고 있던, 네, 각자가 기다리고 있는 좋은 소식이 온다라는가, 어, 온다라는 거가 행운의 메시지입니다. 음, 그리고 조언의 메시지로는 무언가 준비를 하라고 합니다. 지금 하고 있는 일 말고요. 예, 그 사이드로 준비를 하고 계신 분들은 또 계속 준비를 하시면 되고요. 어, 또 그냥 계신 분들은 뭔가 취미가, 어, 취미로든 또 무언가 계획이 있었던 분들은, 예, 이번 주로 해서 이렇게 준비를 해 나가시면 어떤 기회가 왔을 때 내가, 어, 딱, 음, 스타트를 할 수 있는 거가 될 겁니다. 그래서 뭐 조언의 메시지는 준비를 해라. 예, 준비를 해 나가면은 좋다라는 거죠. 예, 하얀 컬러님들도 이번 한 주, 어, 뭐 좋게 무난하게 또 잘 마무리 하실 것 같습니다. <coughs> 죄송합니다. 음, 이제 검정 컬러님들 보겠습니다. 음, 일월 이십삼일에서 일월 삼십일일까지 네, 검정 컬러님들. 네, 검정 컬러님들 첫 번째 메시지는 음, 과거에, 예, 과거에 누군가 내 마음을 아프게 했던 그 생각들이, 예, 이번 주도 자꾸 이렇게 떠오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카드의 반대 메시지로는 심장이 없는 도사가 되라고 했습니다. 생각을 하지 말라는 거죠. 예, 과거에 아팠던 기억들 자꾸 떠오를 수 있지만 가끔 문득문득 생각이 날 수는 있죠. 우리가 사람이니까. 하지만 생각하면 마음이 아프죠. 예, 그래서, 어, 심장이 없는 도사가 되라. 예, 생각하지 말라는 거죠. 자꾸자꾸 잊어버리라는 겁니다. 지금은 현실적인 또 좋은 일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현실 미래지향적인 생각들 하시라는 거죠.
두 번째 메시지는 음, 일에 있어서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 또 각자가 주어진 현 상황에서 어, 뭐 주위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어, 굉장히 축하받고 또 어, 누군가에게 또 가족이든 직장이든 또 개개인, 개인 다 사람들에게 축하받고 인정받는 또 그런 어, 한 주가 될 것입니다. 세 번째 메시지는 음, 만족할 만한 또 한 주입니다. 일에 있어서도 인정받고, 그러니까 개개인에 있어서 내가 지금까지 뭐 이렇게 이번 주, 아, 저번 주, 저저번 주, 이달 이렇게 해오는 과정에서 굉장히 잘 해오셨다라는 거죠. 그래서 내 스스로도 만족한 한 주, 이 정도면 흡족하고 만족한다. 음, 나는 지금 잘 해오고 있다. 음, 그래서 주위 사람들에게도 인정받고, 예, 나 자신도 어, 만족하고, 예, 그렇다라는 거죠. 그래서 일적인 거, 예, 일적인 거나 개인적인 거는 굉장히 흡족하고 만족하고 주위 사람들에게도 인정받는 겁니다. 단 이제 마음에서, 예, 과거에, 예, 누군가에게 이렇게 자꾸 나를 어, 속상하고 힘들게 했던 어떤 그런 것 때문에 마음이 조금, 네, 이렇게 조금 뭐 이렇게 어, 속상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예, 그런데 그런 거는 훌훌 털어버리시면 네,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로는 어, 타워 카드와 전차 카드입니다. 음, 타워 카드는 아마 그 전차 카드가 행운의 메시지를 주는 것 같습니다. 무언가 결정할 문제가 있다면 두 가지 중에 한 가지, 예, 어떤 거를 선택하든 그 두 가지 중에 한 가지 다 좋습니다. 음, 그런데 빨리 결정하라는 거죠. 예, 두 가지 다 좋기 때문에 아마 결정을 미비하게 못하고 있을 겁니다. 예, 그렇지만 결정이 늦어지면 늦어질수록 자꾸 이제 어, 스트레스 받고 시간만 가는 거죠. 그래서 빨리 선택하라는 겁니다. 어떤 거든 빨리 선택해서 진취적으로 앞으로 행해 나가는 거가 나에게 행운을 가져다 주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 메시지로는 이제 조언의 메시지로는 타워 카드. 예, 어, 화가 나죠. 짜증나죠. 어, 일과 뭐 어떤 대인관계에서, 예, 짜증이 나는 거가 있어서 정리를 해버릴까, 뭐 대인관계를 끊어버릴까 등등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음, 그런데 타워는 무너지지 않죠. 어, 일 정리되지 않고 인간관계 정리되지 않습니다. 어, 관계성 일대 계속 유지가 돼요. 네, 또 유지하는 거가 좋습니다. 타워는 무너지지 않으니까요. 예, 음, 내가 어, 스트레스는 조금 받지만 음, 손해볼 거는 없고요. 예, 그래서 이거를 조언의 메시지로 내가 참고를 하시면 되겠죠. 네, 검정 컬러님들도 이번 한 주, 음, 일에 있어서 여러 가지 뭐 대인관계에 있어서는 굉장히 잘하고 있고 인정받는 또 그런 한 주입니다. 결정할 문제만 또 빨리 결정하시면 되고요. 어, 스트레스는 우리가 또 조금씩 다 받지 않습니까? 예, 그거를 참고 조언으로 해가지고요. 잘 또 이번 한 주 마무리, 예, 마지막 주 마무리 잘 하시고 늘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예, 원하는 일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리스 두 손 모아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